함께하는 아주 특별한 체험 무대가 열렸어요. 여러분, 바로 이름하여 신나는 진로체험 굿모닝 잡스 콘서트입니다. 이럴 때 박수도 한번. 네. <laughs> 여러분, 정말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죠. 우리 어른들뿐만 아니라 우리 학생들도 많이 힘들 거라고 봐요. 조금이나마 또 위안을 주고 우리 학생들이 힘을 내서 학업에 전념할 수 있도록 아주 특별히 준비한 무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하시는 개그맨 허둥9단 개그맨이 오셔서 여러분을 위한 또 좋은 말씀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우리 광주에서 그리고 전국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아나운서 오원화 씨께서 또 여러분께 아나운서와 관련된 또 말씀을 진로 체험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정말 신명나는 우리 가락, 신명나는 우리 무대 또 함께 노래해줄 국악인 김산옥 씨도 오셨습니다. 여러분 박수 많이 쳐줄 수 있죠? 자, 첫 번째 강의를 해주실 선생님은 아나운서 오원화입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저는 현재 KBC 광주방송 그리고 TVN 광주교통방송에서 MC를 하고 있어요. 자, 인사 먼저 드릴게요. 네, 방송 19년차 오늘 이렇게 또 예쁜 친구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방송인 오원화입니다. 방송이란 어떤 것인지 제가 조금만 얘기를 좀 하고 갈게요. Announcing, 예, announcing, 아나운서. 아나운서는 말하는 사람인 거예요. 예, 쉽게. 그쵸? 영어 단어 자체가. 자, 아나운서와 앵커의 차이를 좀 말씀드릴게요. 아나운서, 말하는. 근데 앵커는 뭐냐? 자기의 생각. 앵커는 기자 출신이 되는 거예요. 성우가 있을 수도 있고, 그쵸? 나레이션을 하든, 뭐, 애니메이션도 성우들 있잖아요. 그죠? 제가 성우를 했었을 때, 그거 잠깐 들려드리자면, 청춘은 모든 것이 실험이다. 보물섬의 작가 스티븐슨의 말입니다. 고3 여러분, 지금 자신과의 시험에서 힘들어하고 있진 않으세요? 한 번 더 도전해보세요. 뭐 이런 거. <laughs> 자, 정말 짧은 시간이에요. 그쵸? 네. 그러니까 늘 상상하고 꿈꾸고 여러분들, 예, 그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예, 또 재밌는 강의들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함께 해주시고 공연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오원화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국악인이고요. 국악인 중에서도 뭐 여러 장르가 있지만 그 중에서 판소리 전공을 한 김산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서 판소리라는 장르를 어떤 분이 하고 계셨는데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국악에 입문하게 된 계기로 지금까지 30년 넘게 국악을 하고 있어요. 송가인. <laughs> 송가인, 여러분이 요즘 가장 핫한 송가인도 국악을 전공해서 그렇게 노래를 잘하게 된 케이스고요. 그리고 송소희라고 아나요 혹시? 네, 경기민요 전공자인 송소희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국악을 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국악인 중에 한 명이에요. 태어난 게 별로, 내가 태어나 가지고 난 성량이 별로 없어도 연습을 꾸준히 하면 그 친구를 따라갈 수는 없어요. 이 국악 예술의 세계는 자신과의 싸움이 가장 큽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분들 공부도 그렇겠죠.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만이 나중에 내 미래가 밝고 인생을 편하게 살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건 뭐냐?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 할 수 있는 공부는 최선을 다해서 하고 시간 아끼지 말고, 그리고 나중에 우리나라의 음악, 서양 음악이 아닌 우리나라의 음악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 문을 두드려서 공부와 예술을 같이 병행한다면 훨씬 훌륭한, 나중에는 TV에서 나오는 멋진 예술인이 돼 있을 거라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습니다. 오늘 국악 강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허둥9단을 모셔서 어떻게 또 개그맨이 되고 또 개그맨의 길을 어떻게 밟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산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때 당시 캐릭터가 허둥지둥, 허둥, 허둥거린다 해서 지금 눈이 커지고 있죠, 이렇게. 그죠? <laughs> 개그 들어간 거였던 허둥구단 호동입니다. 박수 주시면 열심히 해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허둥지둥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
접니다. 네. 아, 분장 심하게 해가지고.
선생님께서는 지난 30년 동안 어떤 고통에도 악소리 한 번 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인간의 고통의 한계를 느끼게 한다는 바가지 테스트입니다.
선생님, 아!
아주 무난하게 통과했습니다. 선생님, 안 아프세요? 안 제발 들리세요? 제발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선생님! 선생님!
그 낙지라고 지금 저 역할에 빡빡이 있죠. 처음에 시작할 때. 저 친구가 저 원래 개그맨 지망생 할 때 제가 연기를 가르쳐주고 코너를 만들어줘서 개그맨이 된 친구입니다. 7번인가 8번 떨어져서 저는 한 번에 붙었어요. 되게 운이 좋은 줄 알았어요. 근데요, 한 번에 붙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준비가 안 돼 있어. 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이렇게 눈 크게 뜨고 있는데 한 번은 눈을 감잖아요. 그죠? 사람이. 여러분들도 아무래도 자기 줏대가 없이 막 이렇게 흔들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남이 정말로 진정한 얘기를 해준다는 건 듣기 싫은 얘기라도 듣고 한번 열심히 해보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물론 공부하신다고 하기 싫잖아요. 그죠? 근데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면 네, 하다가 보면 재미가 붙을 수도 있고, 네, 재미없으면 저처럼 하고자 하는 것들 열심히 하다 보면 네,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면 좀 나한테 방해되는 요소들은 여러분들 조금만 네, 줄이시면은 뭐 게임도 조금만 줄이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을 이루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제 강의는 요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들어주셔서. 예.
쑥대머리 귀신영요 정마목방에 찾아요. 생각나는 것은 님뿐이라고 지고 보고 지고 보고 지고 손가락 피를 내어 상적으로 님을 찾아볼까. 간장에 썩은 눈물로 님의 화상을 그려볼까. 개구마가 주월같이 번듯이 솟아서 비티워져 천전만층 창고 뒤로 호적목을 어이 꿀 수 있나. 내가 만일 이 벚꽃의 목적공원이 되거들면 무덤 앞에 솜나무는 망구석이 될 것이고 무덤 근처 벚나무는 상사목이 될 것이니 생전사후 고통을 알아주리라. 니들란 말이냐 쑥대머리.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하네. 오늘 반응 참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국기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하늘 어찌 구하나 말이죠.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난감하네. 본실소 명예실소 벼슬 보실소 세상에 나가긴 더욱 저 실소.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죠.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난감하네. 아, 얼싸면 좋다. 얼쑤. 좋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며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엽더라. 골목골목 선탐장은 달님을 반기네.
저 붉은 꽃이 오롯이 앉으면 그 포근한 흰빛이 새바람도 채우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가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아,
얼쑤.
And I will always love you. Will always love you. You, my darling, you. Bittersweet memories, that is all I'm talking with me. So goodbye, please don't cry. We both know I'm not what you think. And I will always love you. Oh, I will always love you.
자, 다시 힘을 내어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